이번에는 저희 그 코지에서 전시하고 있는 전시장으로 왔는데요. 아, 이제 모든 여기에 지금 전시되어 있는 차량들은 제일모빌에서 제작을 해서 이제 받아서 코지에서 이제 전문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스타렉스 베이스인데 스타렉스 캐빈을 만 남겨놓고 잘라서 그 이후로 이제 바디를 이렇게 얹힌 모델이에요. 이 세븐, 이, 이 세븐 모델이라고 해서요. 보시면은 외부 쪽에 이렇게 그 티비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내부를 보시면은 그 맨 앞쪽으로 캐빈룸 위쪽으로 벙커 베드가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조가죽으로 내재가 잘 돼, 예쁘게 되어 있고 성인 남성 두 명 취침 가능하고 밑으로는 거실 공간인데요. 요것도 성인 네 명, 성인 남성 네 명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거실 공간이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침실, 성인 남성 두 명 누울 수 있는 그런 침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tambour door라고 해서 보통 유럽에서 그 저 캠퍼밴 실내 공간이 좁은 데서 적용하고 있는 tambour door가 적용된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그 바로 옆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뭐 크지는 않지만 아, 최소한의 필요 편의성을 제공하는 그런 주방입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는 어, 일자형 예, 그 두께가 얇은 어, 화장 저기 뭐죠? 냉장고, 어, 냉장고가 이렇게 쭉 제공되는데 용량이 커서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오셔서요. 나오시면은 이게 이제 스타렉스 베이스예요. 스타렉스 베이스에서 어, 봉고나 포토투 모델보다는 보시기에 외형상 좀 더 안전하고 어, 든든한 그러한 그 외형을 예, 자랑합니다. 그 바로 옆으로는 이제 드림 스페이스라고 해서 디에스 모델인데요. 디에스 모델 요거는 이제 디에스, 디에스 오 이 모델이에요. 그래서 육천삼백, 보통 한 육천사백 정도 되는 모델입니다. 이거는 봉고 쓰리 베이스로 만들어져 있고 가장 일반적이죠. 우리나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어, 일 톤 트럭 그 베이스의 캠핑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지금까지 굉장히 인기를 많이 누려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외형적으로 좀 디자인이 이렇게 샤프한 예쁜 날렵한 이미지가 특징이고요. 그 각 주요 주요에는 전용 창들이 이렇게 내부 시설을 담당하는 창들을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 이 세븐 모델과 마찬가지로 외부에 이렇게 어, 티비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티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보시면은 같아요. 거의 그 이 세븐이나 디에스 파이브나 그 내부의 디자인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맨 앞쪽으로는 벙커 베드가 저렇게 되어 있고, 그 바로 밑쪽으로는 거실 공간, 그리고 그 뒤쪽으로는 침실, 이런 형태로 내부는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동소이해서 사용하시기에 뭐 그렇게 크게 불편함이 없는 그런 그 모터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나오셔서 어, 디에스 세븐 모델인데요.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큰 모델입니다. 그래서 저거는 이제 초장축 모델을 또 축을 연장을 해서 만든 축 연장 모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더 긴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요. 요 내부는 보시면은 약간 소재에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소재를 사용을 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출입구 바로 왼쪽으로 주방, 요렇게 뒤쪽으로 후면으로 이제 그 주방을 만들었고, 바로 옆쪽으로는 화장실입니다. 그래서 저것도 이제 tambour door가 아닌 이제 원목 타입의 아, 문을 적용한 화장실이 돼 있고요. 그 옆으로는 냉장고, 길이가 긴 냉장고, 그 다음에 거실 공간. 거실 공간인데 거실 소파가 되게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뭐 이건 거의 한 일곱, 여덟 명이 사용해도 될 만한 그런 거실 공간에 중점을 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좀 이해가 쉽고요. 그 위쪽으로는 캐빈 룸 위쪽으로는 지금 벙커 베드가 마찬가지로 되어 있, 습니다. 그래서 저기서는 두 명 충분히, 어, 취침 가능합니다. 그래서 조금 디에스 파이브 모델보다는 내부 공간이 조금 더, 어, 이렇게 단출하지만은 더 그 개방감하고 넓은 스페이스가 아주 매력적인, 어, 그런 캠핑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디에스 나인 모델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디에스 나인 모델은 플래그십 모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디에스 파이브나 디에스 세븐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소재하고 내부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내부는 마찬가지로 캐빈 룸 위로 벙커 베드, 그리고 밑으로는 거실 공간인데 이제, 어, 조금 이제 물론 여기는 이제 침대로 변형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 벤치형 타입의, 어, 시트가 두 개 돼 있고, 그 뒤쪽으로는, 어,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굉장히 그 크기가 넓습니다. 공간이. 그래서 별도 독립, 독립형 화장실에 제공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는 디에스 모델에는 매력적인 게 그 냉장고가 굉장히 큰 용량, 용량을 자랑을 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에 되게 좀 장박 캠핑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침실, 밀폐형 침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외부 쪽으로 와서 조금 더 특이할 만한 부분은, 아, 디에스 파이브나 디에스 세븐처럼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볼 수 있는 티비가 외부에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이제 가장 큰 매력이 아, 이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이 양쪽을 관통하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어, 많은 짐을 수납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납 도어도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커서요. 내리고 적재하고 꺼낼 때 그 편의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코지 전시장을 다 살펴봤고요. 어, 지금까지 큰 매력을 끌고 왔던 그런 상품들이에요. 그래서 추후에도, 어, 지속적으로 인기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